사효제가 사효제. 효를, 효를 사모하는 그런, 그런 게. 향나무네. 사효제 향나무. 비비꼬아 올라간다.
향나무는 확실히 특이하다. 끄트리 마냥 동글동글.
어?
아, 향나무 이 자체로 끊어갖고 불태우면 향냄새가 나나? 어, 비싼 고양인데?
응?
비싼 고양이 뭐 저 있어?
어, 비싼 고양이 있으면 안 되나?
시베리안 허스키 아이가? 시베리안 허스키란다 먹고.
응?
그 고양이 이름 뭐 특이한 이름 있던데.
특이한 거.
아, 이 음식을 받아 먹는 고양이인갑다.
응?
먹을 거 없나?
먹을 거 좀 줘라는데.
이게
응?
먹을 게 없다.
먹을 게 없는 건데.
아, 이거 다리가 저린 거 한데 저그래.
응?
한쪽 다리가 다쳤어.
어, 차 있는데 그걸 갔나?
부딪히는가 봐. 누가 그래 버리나.
음,
또 불쌍하게 보여.
다리 한쪽, 왼쪽, 왼쪽 뒷다리.
울어서 사람은 겁 안 내나 보니까 사람을 키우긴 키우네.
음, 밥을 주겠지.
아니, 밥을 줘도 사람 가까이 있는 저가 스스로는 안 오거든.
음, 고양이는 잘 안 간다, 이가.
음. 문대지 마, 문대지 마. 됐나? 쓰레기 날려.
응? 어때면 뭐 좀 줄랑, 줄까 싶어 그러는 거야, 이가.
음, 원래 고양이는 좋아하면 저리 못 된다, 이거.
응?
친근함을 보지 않으면 못 돼.
응, 그래야 밥을 좀 줄란가 싶어 하고.
털 묻는다, 콩깨, 저리 가. 다리가 늘긴
음,
게. 밥을 주면, 저 밥그릇이 하나 있으면
응?
다리 다친 지는 오래됐네. 보통은 못 느낀다.
응.
오래됐는 것 같네.
자, 그래. 이거
집 잘 지키고 있으라.
신난다.
주인이 낮에 온다. 집 잘 지키고 있으라.
고양이 키우는 사람들도 많더라, 알지? 집사. 여기 전부 다 회화나무네.
회화나무를 많이 심는 것 같네.
심는, 걷는 거 아니고 심어 놨네. 어, 땡기지.
옛날에, 어, 요런, 요런 뭐, 어?
이거는 뭐, 그지?
마을에 요, 요런 거 하나 칼라 색칠을 해갖고, 어?
생이 보관소 아이고. 생이 보관소.
동네에 뭐, 종합적으로 뭐, 동네에 그, 그거 아이가.
성황당 같은 그런 게
성황당, 동네 성황당 같은 데가. 아까 제가 뭐 제삼 주차장 뭐 그런 긴가? 에이에스엠알 한번 하고 갔나? 에이에스엠알. 지가 알아서 방향을 튼다.
이거는 뭐, 응? 개인 그냥 신도 많이 들고,
어, 이거는 개인 이제 영리사업이지. 묘목 심으란 거 아이가. <laughs> 응? 이 사람도 산게
딱 놀리기도 좋고,
와이파이 되고 전체적으로 다 되는 것 같다.
와이파이가 안 되는 데부터 다 되네. 무슨 것이잖아.
어.
그런 건 잘해.
와이파이가 된 게 인들은 실시간 업로드 바로 해야 되네.
음.
그죠? 유튜브 하는 사람들은 인데 와서 돈 안 들겠네.
예담 장거리. 요 장에서나.
야, 이런 골목은 뭐지? 뭐지? 그래, 이렇게
요 차가, 차가 되어 있는 거야, 이거.
하도 돼 있지.
차가 되어 있다. 차, 차 바퀴 그게 있다.
사는 사람은 다녀.
사는 사람들 다니는 건데. 담장이 높다, 요는. 야, 옛날에 요리, 저, 골목이 요리 넓으면은 엄청난, 저, 한양이 돼야 요리, 감, 골목이 요리 넓은 거 아이가?
이런 데는 딱 골목이
응? 골목이 진짜, 어? 담장도 높고, 골목도 이리 되면은, 담장은 이리 원래 안 높아시킨데, 이제, 사람들이 많이 온게, 높게, 높게라도 해갖고 사생활 보호하는 게지. 요 택배도 왔다.
남자이 뭐지?
담장이.
옛날에 이리 쏜다고 욕 받고 거기가 이리 높이 살라.
요 강가에서 이제, 요 돌 주워오고, 산에서 항토 이렇게 해오고, 그 다음에 뭐 접착제는 없나?
옛날에 이리 높이 쏜다고 욕 받.
아, 여기가 한방 족욕 체험장이네. 당연히 안 하겠지. Close 했네, close. 이런데 가다 보면 탁 그냥 골목이 끝난다.
큰 길에서 들어가면 끝내.
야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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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벽돌, 벽돌담이 보기가 더 힘드네. 요 아까 주차, 제일 주차장. 갤러리도 있는데 휴업이네. 오늘 금일 휴업이네. 금일만 휴업일까?
화장실 크제? 어? 화장실이 너 집보다 좋은데. 아, 여기가 예당원이네. 여기저기 붙여놨던데. 예당원 분위기 있게 해놓긴 했는데, 여기도 금일 휴업, 임시휴일.